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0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오늘 날씨는 우중충 해가지고 별로 좋지가 않네요. 여름 날씨 치고 겨울과 같네요. 날씨가 매우 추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18홀 골프를 라운딩 하면서 굉장히 추워가지고 지금 이 자켓을 걸쳤습니다. 여러분, 나들이 계획 계시면은 몸단속을 잘 하십시오. 항상 부탁드리지만은 우리 몸은 천금 같은 몸입니다. 내가 내 자신을 지켜야만이 남도 나를 지켜주고, 또 내가 내 자신을 잘 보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몸을, 영혼과 육신을 주시면서 그 영육간에 다 강건하게 지키라, 이러한 묵시를 주셔서 우리에게 세상을 보냈으니까 우리의 몸을 잘 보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러한 은혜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내 몸 소중한 걸 알고 계시죠? 잘 지키십시오. 오늘은 1937년 전이니까 무척 오래된 일입니다. 미국의 죄수들의 어머니라고 불리던 캐더린 로즈라는 여사가 계셨다고 합니다. 그 분이 평생을 죄수들을 위해서 봉사해 왔습니다. 물론 그 로즈 여사, 그분의 따님이 두 분 계시는데 그 두 분도 평생을 죄수들을 위해서 어머니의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그 로즈, 죄수들의 어머니라고 불리던 로즈 여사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형무소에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죄수가 총 합계 600여 명이나 되었다고 합니다. 그 600여 명이 교도소장에게 특별히 요청을 해가지고 우리도 밖에 나가서 이 우리의 어머니로 불리는 캐더린 로즈 여사의 장례식에 참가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해서 진정을 해가지고 교도소장이 들어주셨습니다. 그래갖고 교도소장은 그러면 그래라 그래갖고 600명이나 되는 죄수들에게 바깥 출입을 허용했습니다. 그래가지고 600명이나 되는 그런 죄수들이 로즈 여사의 장례 뒤를 행렬을 이었는데 무려 그 행렬이 300m나 긴 행렬이었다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무사히 자기들의 대모라고 불리는 로즈 여사의 장례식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교도소로 다 돌아왔는데 한 명도 탈주자가 없이 죄수 600명이 그대로 제자리, 제 교도소의 감방자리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 결과를 두고 진정한 사랑 앞에는 담장, 교도소와 같이로 그렇게 높은 담장도 허물 쓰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 담장은 허물 뿐만 아니라 담장은 다시 죄수들에게 넘어올 수 있는 아주 평탄의 길로, 사랑의 길로 인도해 줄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사랑이라는 것은 그렇게 높은 담도 허물 뿐만 아니라 그렇게 살기 힘들다는 자유를 속박하고 있는 교도소의 문도 열어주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사랑 앞에는 높은 담장도 없을 뿐만 아니라 도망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조차 죄수들에게 사랑으로 인도해 주어서 평탄한 교도소 문이 열리고 있었다는 그런 결과입니다. 이런 것은 그렇게 캐더린 로즈 여사의 사랑을 상징적으로 교도소 소장, 교도소 죄수들과의 관계를 열어주는, 그렇게 활짝 열어주는 사랑의 문이 되었다 하는 그러한 좋은 미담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은요, 어떤 높은 담장뿐만 아니라 어떤 장벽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독일의 서독과 동독의 높은 담장 있었지 않습니까? 이것도 허물게 된 것은 서독 사람의 따뜻한 사랑의 결과로 동독이 허물어졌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아직까지 세계적으로 불행스럽게 담장이 높은 38선이라는 철망 담장이 있습니다. 이 담장도 어떠한 제도나 어떠한 조약이나 어떤 계약 가지고는 그것이 허물기가 어렵다고 봅니다. 오직 남쪽 사람의 사랑과 북쪽 사람의 응답만이 그것을 바로 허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은 어떤 경우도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정치인이든지 정치인 아니든지 군인이든지 군인 아니든지 어떤 사람도 북한에 있는 우리 동포들을 우리 사랑으로 맞이해주고 사랑으로 그분들에게 따뜻하게 대하면은 그렇게 꽁꽁 가시 철주망으로 가로막아 놓은 38선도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면서 사랑으로 마음을 보내시고 사랑으로 따뜻한 선물을 보내시고 사랑으로 따뜻한 온정을 보내시고 이렇게 하면은 남과 북은 빠른 시일 안에 해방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제도, 어떠한 규칙, 규정 이런 것들을 기다리기 전에 우리는 먹고 남는 거, 또 먹고 남지 않더라도 우리의 조그마한 십시일반의 그러한 봉사와 희생을 북한에 나누어 보냄으로써 그분들이 그 따뜻함 햇볕에 녹아나는 그러한 미담이 일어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겠죠? 남북 통일은 우리 모든 민족들의 기원이요, 우리 조상들의 염원입니다. 또 미래의 우리 자손들의 희망입니다. 그러니까 남북 통일을 꼭 이루어내서 우리 시대의 평화를 되찾아 주는 그런 미담이 하루속히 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지금 말씀드린 사랑의 교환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보내고 북한의 우리 동포들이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 사랑에 응답해 주시는 바로 이러한 사랑에 주고받는 결과가 남북 통일의 촉진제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아끼지 말고 남기지 말고 작은 것에서부터 큰 것을 먼저 주시려고 하면은 힘들겠죠. 큰 것은 조금 절차가 복잡합니다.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우리 시작하십시다. 작은 거 있지 않아요? 먹고 남는 쌀도 보내야 되고 또 우리에게 남는 의약품도 보내고 이렇게 해서 또 우리 남한의 풍부한 농산물 씨앗도 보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작은 것부터 보냅시다. 작은 거. 또 우리에게 남는 인력도 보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북한의 평화가 정착되도록 우리 모든 5천만 결의가 일치 단결해 주는 그날이 오기를 간곡히 기원하면서 오늘 좋은 생각이 다시 한번 각성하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과 찬송을 드립니다. 여러분, 북한의 동포와 함께 주님의 이름으로 평화를 드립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남북 동포 5천만 앞에 인사드리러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